자, 세 번째 거만 읽고 시작할게요. 국가들은 기근과 혼란을 막기 위해서 농업 보조금을 이용한다. 하지만 보조금, 비보조금 생산자에게는 뭐를 주고 있다? 불이익을 주어서 세계 불균형이 일어난다라는 글이에요. 좋지만 나쁜 것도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가봅시다. Famine 하니까 기근과 경제적 dislocation이에요. 단어가 어렵거든요. location에 dis가 붙은 거예요. Location 한 장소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있는 거에 반대니까 뭐예요? 혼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혼란을 피하기 위해서 국가들은 다양한 종류의 policy 하니까 정책을 사용하고 있더라. 뭐 하는 거냐면 to provide니까 형용사입니다. 제공해주는 정책입니다. 인센티브는 장려책이고요. 장려책에 dis가 붙으니까 억제책이 되는 거죠. 뭐에 대한 거죠? 생산에 대한 겁니다. Different crops입니다. 다양한 농작물의 생산에 있어서 어떤 거에는 장려를, 어떤 거에서는 억제를 제공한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농업이라고 하는 얘기를 여기에 기근에서 알아차렸어야 돼요.
기근.
왜냐하면 장마 비가 안 오는 걸 기근이라고 하니까요. 그 다음에 be used to 다음에 원형이라고 굳이 적어놓은 이유가 뭐냐면 ing가 붙으면 익숙하다는 뜻으로 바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be used to 다음에 누구까지 확인한다?
원형.
원형까지 확인한다. 그래서 이제 보조금은 subsidy. 그래서 이 단어를 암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지금 subsidy가 보조금이에요. 아주 많이 등장해요. 보조금은요, 농업 생산을 보통 뭐 하려고 사용하죠? 장려책이에요.
장려하기.
다양한 종류의 정책을 사용한다고 했는데 그 정책 중에 보조금이라고 하는 뭐가 하나 나온 거예요? 얘가 하나 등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장려책은 뭐다? 인센티브다. 그래서 장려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they에다가 제가 체크를 다 해놨습니다. 보조금은 many forms, 많은 형태로 우리에게 등장하게 되는데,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자고 하면, 크게 보자면, 전체적으로 보자면 보조금은 생산자에게, 얘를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요. 문법 용어는 생략할게요. 그 다음 능력을 부여해 주는 겁니다. 준다는 말이에요. 그럼 어떤 능력을 줄까? 보조금을 왜 줬을까요? 팔라고요. 잘 팔라고요. 그래서 판매할 수 있는 형용사입니다. 판매할 수 있는 거예요. 제품을. 어떤 가격이에요? 요게 이제 시험 문제예요. 여기가 시험 문제예요. 자, 우리가 상식선에서 생각해 봅시다. 국가에서 내가 10만 원에 팔 거를 국가에서 7만 원을 보조금을 줬어. 그럼 난 얼마에 팔아도 돼요? 3만 원이죠. 그럼 높은 가격, 낮은 가격? 낮은 가격이 별표인 거죠.
이게 시험 문제거리예요. 낮은 가격. That은 주격이고 that의 선행사는 prices고 이렇게 된 거죠. 뭐 복수니까 is 아니 이런 건 다 이렇게 안다 치고 lower가 가장 중요한 거죠. 자, than은 뭐보다? 요 뒤에 것도 중요해요. 낮은 가격에 팔았어. 뭐보다? 그렇지 않았다면 못 팔았었을 가격.
오,
그렇지 않았던 것보다 더 낮은 가격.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얘가 동사가 되니까 또 다시 otherwise 하니까 그렇지 않았다면을 제가 쉽게 보조금이 없었다면이라고 적어놨어요. otherwise를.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뭐 했었을? 가능했었을 것보다 어떻다? 낮은 가격으로 판다. 그래서 그냥 빈칸 채우기로 이렇게 보시면 아, 다른 방법으로는 보조금이 없었다면 가능했었을 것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판다. 보조금이 없었던 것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됐죠? 그래서 아마 시험 문제로 여기가 날 것 같아요. 네, 별표 쳐놓으시고요. 자, developing과 developed를 정리를 해보면 developing은 하고 있는 거고 d는 된 거니까 우리 선진국이라고 이제부터 번역을 하겠습니다. Developed 하나만 외워요. 헷갈리면. Developed가 선진국, developing은 안 선진국.
네.
오케이. 모든 선진 국가는 뭐 every 뒤에 단수 명사를 틀리지 않을 거로 예상을 하지만 꼼꼼하게 잡아놓는 걸로 단수 단수 이렇게 된 거죠. 자, 발견하고 있는데 발견하다는 생각한다는 거예요. Itself 설명 이따 할게요. Itself가 subsiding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Itself는 누굴까요? Country가 대명사로 그것이겠지?
네.
그럼 같으니까 itself겠지? 그럼 선진국 자신이 되겠네. 그럼 선생님 it이라고 쓰면 틀렸다고 지금 설명하는 거지?
음,
오케이. 이런 걸 재귀대명사라고 하죠. 일단 넘어가요. Itself여야 된다고. 선진국 자신이 뭐 하고 있는 거? 보조금을 ing 지급하고 있는 거예요. 생산자에게. 아, 정부가 생산자에게 지급하는 게 보조금이구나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을 겁니다. 아, 예외입니다. 예외들. 뉴질랜드라든가 호주라든가 오스트리아라고 되지 않겠죠. 일부, to some extent가 일부 캐나다, 지금 1번, 2번, 3번을 뭐라고 부른 거예요? 예외 국가입니다. 예외 국가들. 그래도 나름 선진국들 아닌가? 그치? G 뭐 어디에 들어가는 사람들이잖아. G, 그치? 얘네들, 예외들은, 예외 국가들은 대표하고 있다.
벽,
특별한 사례를 대표해준다. 즉, 특별한 사회를 대표한다는 건 보여주고 있다. 예, 이 국가들이 예외인데 이 국가들은 특정한 사례를 대표해서 보여주고 있다. 왜냐하면 they 예외 국가. 아까 선생님이 위에 they들은 다 뭐라고 했더라? 보조금.
보조기?
보조금.
이때 they들은 다 뭐였다? 보조금이었다. 근데 여기 이 they는 누구다? 어디 있어? 나 놓쳤어. 여기 있다. 주어가 예외 국가니까 예외 국가다. 오케이? 예외 국가들은 대규모의 농업 인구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예외니까 보조금 안 주는 국가들. 왜? 뭐인데? 선진국인데 보조금을 안 주는 국가들. 그래서 예외다. 왜? 대규모의 농업 인구가 없대.
네.
여기까지 또 이해가 됐을 거예요.
네.
그 다음 그들 예외 국가들의 자연적인 이점, 특정 작물에 대한 자연적인 이점이 생겨요. 왜? 공급이 적어. 자연적인 뭐? 이점은 permit 뭐 해준다? 허락해준다. 자, permit가 나왔으면 허락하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to. Permit는 to를 찾게 된다라는 to를 찾게 된다. 이해가 되셨죠? 그들의 예외 국가들의 자연적인 뭐가 생겨요? 이익이 생겨요? 단점이 생겨요?
단점?
이익이 생겨요.
아, 이.
아, 그렇게 틀리라고 제가 일부러 물어본 거예요.
아하.
그렇게 틀리게 돼요.
음.
그치? 대규모의 인구가 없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본인들이 유리한 거예요. 경쟁자가 적으니까.
음.
이해가 되죠? 특정한 작물에 대한 자연적인 뭐가 생겼다고요?
이점.
이점은 허용해 줍니다. 목적어, 목적보어의 to. 예외 국가들이 뭐 하도록? 생산하도록.
생각.
자, 이점이니까 당연히 어떤 가격이겠어요? 낮은 가격이겠죠. 다른 나라. 이렇게 이해를 하셨습니다. 다음, 보조금이라고 하는 것은 ensure, 좀 뜻이 어렵죠. 보장합니다. 농업적인 surplus. 자, 단어도 중요하고 내용도 중요하고 surplus는 흑자가 되겠습니다. 흑자. 서자가 먼저 플러스는 알 테고 더하기 서. 그렇죠? 더하기의 위쪽이니까 흑자라고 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조건에서 뭐다? 흑자를 뭐 해준다? 보장해준다. 대부분의 조건은 뭐야? 경쟁자가 많아도 흑자. 경쟁자가 적어도 흑자. 뭐가 있으니까? 보조금이 있으니까. 이해가 된 거죠? 네. 자, 다시 뭐로 돌아왔어요? 주어가 보조금이니까. 다시 보조금으로 돌아왔죠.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예외 국가들의 they를 중요하다고 한 거예요. 예외 국가, 예외 국가, 예외 국가. 즉 5번 문장에 예외가 나와 있는 곳에 they는 they나 them은 모두 예외 국가고 나머지는 모두 다 보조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된 거죠? 자, permit랑 allow는 하게 해주다라는 공통되어 있는 오형식 동사들입니다. 그럼 공통이란 말을 내가 썼으니까 permit to 찾으라고 했으니까 allow도 뭐 찾아라? to다라는 거예요.
목적격 오형식 동사들의 힌트 드립니다. 생산자인데 한 국가에 속해 있는 생산자입니다. 근데 이 국가는 보통 지금 뭐를 제공해 준다고 했죠? 보조금을 제공해 준다고 했죠? subsidy s가 붙었다? 선행사가 단수라서 그랬다. s를 붙여줘라. Agriculture는 농업이라는 단어고 농업의 보조금을 제공해주는 국가에 속해 있는 생산자들은, 농부들은 이익을 뭐 하고 있다? 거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allow 목적어 to부정사인데 철자를 보셔야 돼요. R이 맞는 거예요. R. L 그러면 방방 뛰는 거예요. 통통 뛰는 거예요. 뛰다, 뛰다. 통통 뛰다예요. 그러니까 철자가 R이 맞는 거예요. L이면 안 돼요. R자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조심하라는 거죠. 이익이다라는 거죠. 이익이다. 어찌됐든 보조금 얘기만 나오면 2.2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됐어요. 이익을. 뭐냐면 보조금을 주지 않는 국가. 보조금을 주지 않는 국가의 생산자들이 be forced, be forced, be forced, 밀려나는 거예요. 어디에서? 회사의 사업에서 밀려난다라는 거예요. 경쟁에서 밀려나기 때문에 이익을 얻는다라는 거죠. 결국 도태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정리했습니다.